안녕하세요. 빈이네 다육입니다. 3월 22일 판매 영상 준비된 아이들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이들은 월요일날 배송을 해드리고요. 5만원 미만 구매 시에는 택배비 4,000원이 추가가 됩니다. 자, 오늘도 3개의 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창 세트는 아니고요. 에케 종류의 세트 드리고요. 자, 1번 세트 하고요. 2번 세트는 동일한 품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세트는 자, 이렇게 해서 수량이 좀 달라요. 수량이 틀린 아이들로 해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화분 미포함이고요. 다육이만 뽑아서 배송이 됩니다. 자, 1번 세트입니다. 1번 세트 먼저 양진철화가 들어가 있습니다. 색깔 붉은빛에 아주 예쁜 생얼과 함께 있는 양진철화고요. 사이즈는요 13cm 정도 나옵니다. 두 번째로 후레뉴 자연군생이고요. 사두군생입니다. 사이즈는요 10cm 정도 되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요 아이들입니다. 자, 9품종이죠. 전체 11종이에요. 전체 11종이고요. 자, 블랙사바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호주 원조 콜로라타, 알바 뷰티고요. 자, 여기 보시면 아이보리 군생, 너무 귀엽고 예쁜 아이보리 군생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블루 드래곤은 많이들 갖고 계시는데요. 자, 핑크 드래곤입니다. 핑크 드래곤. 그리고 멀로 생얼 둥근 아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퍼플 샴페인입니다. 보랏빛에 은은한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퍼플 샴페인이고요. 자, 그 다음 다크 오팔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다크 오팔 사이즈 정말 좋고요. 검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환엽으로 크는 품종입니다. 다크 오팔 11cm, 10cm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마디바는 12cm 정도 나오고요. 자, 핑크 드래곤 사이즈는요 7cm, 콜로라타 사이즈 8cm, 블랙사바스 9cm 나오고요. 멀로 사이즈 7.5cm 나옵니다. 자, 사이즈들도요 아주 작지 않은 사이즈들로 예쁜 사이즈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11종에 5만원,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진, 철화, 후레뉴, 자연군생, 블랙사바스, 호주 원종 콜로라타, 핑크 드래곤, 호주 아이보리, 마디바, 다크 오팔, 그리고 퍼플 샴페인, 멀로 알바 뷰티. 이렇게 해서 총 11종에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자, 2번도 1번과 같은 품종에 같은 수량, 같은 가격입니다. 11종에 5만원입니다. 자, 양진 철화 들어가 있고요. 생얼과 철화가 함께 있는 아주 예쁜 수형 11cm입니다. 그리고 후레뉴 있고요. 사이즈 품종 다 같습니다.
자, 이렇게 블랙사바스 라디바 들어가 있고요. 멀로 있습니다. 그리고 퍼플 샴페인, 다크 오팔 쌍두입니다. 그리고 아이보리 군생입니다. 그리고 알바 뷰티 들어가 있고요. 자, 11종입니다. 총 11종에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세트입니다. 3번 세트는요, 7종이에요. 7종. 7종이고요. 자, 이 아이도 화분 빼고 식물만 배송이 됩니다. 자, 첫 번째 아이보리, 호주 아이보리 군생 묵은둥이 사이즈 11cm 나오고요. 두 번째 블랙사바스 묵은둥이 12cm 나옵니다. 색깔 아주 예쁩니다. 자, 이 아이 핑크 샤벳입니다. 사이즈 9cm 나오고 4두 군생이고요. 이 아이 화이트 엔젤 동글동글 아주 예쁩니다. 밑에 자구 하나 나오고 있어서 총 6두 군생입니다. 사이즈 13cm 나옵니다. 그리고 둥근이 비치우리대 3두고요. 사이즈 13cm 아주 예쁜 둥근 비치우리대입니다. 그 다음 이 아이는요, 추비 반이라는 아이입니다. 추비 반이 사이즈 7.5cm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호주 원종 콜로라타 자연군생입니다. 짱짱하고 아주 예쁜 호주 원종 콜로라타 사이즈 14cm 나옵니다. 자, 하나같이 예쁘게 잘 굳혀진 아주 좋은 품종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3번 세트고요. 3번 세트는 총 7종입니다. 7종에 3번 세트는 55,000원입니다. 55,000원, 7종에 55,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1번 11종 5만원이고요. 2번 11종 5만원입니다. 3번 7종에 55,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1번부터 3번 세트 모두 이름표 다 적어서 보내드릴 거고요. 화분 미포함에 다육이만 뽑아서 배송이 됩니다. 자, 이 아이는 멀로 대품입니다. 멀로 대품. 사이즈 상당히 좋습니다. 수형도 아주 예쁘고요. 전체 11두 자연군생입니다. 전체 11두. 물은 아직 들지는 않았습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품종의 멀로 자연군생 대품이고요. 키핑장에서 키우시는 분들이나 개인 하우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 또 햇빛이 좋고 통풍이 좋은 환경에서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물 들지 않은 아이들이라도 또 화분에 심어서 관리하시면 물은 예쁘게 들기 때문에 수형과 사이즈, 그리고 가격 보시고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 11두고요. 전체 사이즈가요 24cm 나옵니다. 24cm로 대품 사이즈 멀로 자연군생 11두입니다.
자, 이 아이 가격 제가 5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5,000원입니다. 아니, 50,000원입니다. 50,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닉스 철화입니다. 잎장이 조금 큼직큼직한 아이고요. 전체 사이즈 15cm 나옵니다. 오닉스 사이즈 좋고요. 수형도 아주 예쁜 오닉스 철화. 가격 13,000원 드리겠습니다. 호주 화리노사 이렇게 분지 포함해서 10두 군생입니다. 분지 포함 10두 군생이고요. 사이즈 15cm 조금 넘습니다. 15.5cm 정도 나옵니다. 이 아이 가격 제가 35,000원 드리겠습니다. 호주 화리노사 35,000원입니다. 두 번째 호주 화리노사입니다. 자, 이 아이는 6두예요. 전체 사이즈 14cm 나오고요. 가격은 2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화리노사 짧고 예쁜 아이 25,000원입니다. 세 번째 화리노사고요. 이 아이도 분지 포함해서 6두입니다. 전체 사이즈 15cm 나오고요. 이 아이 세 번째 화리노사 가격 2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000원입니다. 미국 미니 노마입니다. 통통하고요. 아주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대도 상당히 좋습니다. 전체 사이즈 12cm 나오고요. 11두입니다. 11두. 전체 11두 미국 미니 노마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제가 20,000원 드리겠습니다. 파키피덤 3두 군생입니다. 3개로 이렇게 분지가 됐습니다. 한 개의 목대에서 3개로 분지가 됐고요. 자, 엄마 목대에서 이렇게 굵은 엄마 목대에서 지금 3두로 분지가 완벽하게 됐습니다. 자, 얼굴 하나하나 사이즈를 재드리자면 10cm, 9cm, 9cm 정도 돼요. 자, 전체 이렇게 사이즈면 15cm 정도 나옵니다. 15cm, 14cm. 자, 세 개의 얼굴 아주 짱짱하게 예쁘게 잘 분지가 잘 되었고요. 이 가격은요, 제가 35,000원 드리겠습니다. 3두 파키피덤 35,000원입니다. 미국 알비 플로라입니다. 끝에 아주 핑크색, 붉은빛에 가까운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하얀 백분에 아주 멋지게 자리를 잘 잡은 미국 알비플로라 전체 사이즈 17cm 나옵니다. 목대는 당연히 상당히 목대는 아주 좋습니다. 두수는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두. 13두인데요. 여기 하나 더 분지가 되고 있어요. 전체 13두. 두수도 적당하고요. 사이즈, 높이 아주 적당한 색감도 예쁜 미국 알비 플로라입니다.
가격 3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만원입니다. 아메스트로입니다. 아메스트로 사이즈 12cm 아메스트로고요. 이 아이 가격 제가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아메스트로 12cm 10,000원입니다. 다크 오팔입니다. 환엽에 아주 둥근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가요 10cm 나오고요. 가격은 10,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크 오팔 10,000원입니다. 두 번째 다크 오팔입니다. 사이즈 10cm고요. 보시면 이 아이도 보랏빛의 아주 예쁜 둥근 잎장입니다. 가격 10,000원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호주 원종 프랭크입니다. 사이즈 11cm 나오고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호주 핑크고요. <clears throat> 육두 자연군생, 육두 군생입니다. 17cm 호주 핑크. 색깔이 아주 예쁜 노란빛에 끝에 손톱과 끝에 안에 새로 나오는 잎은요, 핑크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전체 육두에 17cm, 이 아이 가격 제가 25,000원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보시고 천천히 문자 주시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 주말이에요. 나들이 가시기 참 좋으실 것 같은데요. 날씨만큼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